이십일만 칠천이백칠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넵튠입니다. 넵튠, 은, 는 동사의 주력 사업 분야는 모바일 게임의 제작으로 플랫폼별로는 모바일 게임에 속하고 장르별로는 캐주얼 게임 및 퍼즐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음. 적극적인 엠 앤드 에이를 통해서 당사가 개발 역량을 보유하고 있지 않은 다양한 장르의 라인업을 확보하고 있으며, 종속회사는 소셜 카지노 게임, 엠오비에이, 알피지, 퍼즐, 디펜스 장르 등을 개발 및 서비스 크로스 플랫폼 특허 기술을 가진 브이알 메타버스 플랫폼 개발사인 주 맘모식스를 인수함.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모바일 게임 개발 및 서비스업을 영위하는 업체로 캐주얼 게임 및 퍼즐 게임, 시뮬레이션 게임 등을 개발하고 있음. 대시 적극적인 엠 앤드 에이를 통해 다양한 장르의 라인업을 확보하고 있으며, 종속기업은 소셜 카지노 게임, 엠오비에이, 알피지, 디펜스 장르 등을 개발하여 서비스 중임. 대시 자체 개발 캐주얼 게임인 사천성 시리즈와 함께 소셜 카지노 게임, 전략 기반의 서바이벌 게임인 이터널 리턴, 구, 영원회귀, 블랙 서바이벌 등을 서비스하고 있음. 재무 대시 캐주얼 게임의 성장, 자회사를 통한 신작 모바일 게임 출시 및 글로벌 진출 확대 등에도 소셜 카지노 게임의 역성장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소폭 축소 대시 영업비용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손실 규모 확대, 금융자산 관련 금융수지 저하 등으로 법인세 수익 발생에도 순이익 적자 전환 대시 모바일 게임 이터널 리턴, 인피니트가 중국 판호를 획득한 가운데 카카오의 메타버스 플랫폼 컬러버스와 메타버스 사업을 확대 중인 바 매출 성장 가능할 전망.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칠일 십사 시 삼 분 기준 장중 넵튠의 시가총액은 사천육백구십삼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넵튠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백삼십구 위입니다.
넵튠의 상장 주식수는 사천육백사십이만 이천팔백삼십 주입니다. 넵튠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넵튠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이십 점 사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십일 점 이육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이천오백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만 이천사백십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이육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사천이백구십칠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일오 배, 팔천칠백구십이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백일억 원, 마이너스 팔십칠억 원, 마이너스 이백사십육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이백팔억 원, 사백삼십팔억 원, 육백구십팔억 원입니다. 넵튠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십 번지 삼십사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이천삼백팔십 점 공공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구십오 점 칠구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칠 점 팔팔 더하기 영 점 칠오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구십칠 점 팔